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전휘날림 TV 진행을 맡은 세림입니다.
휘영. 먼저 안전휘날림 TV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안전휘날림 TV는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풀어드리고 꼭 실천해야 할 행동 방법을 알려드리는 여러분과 소통하는 TV랍니다. 그럼 여러분의 궁금한 의견이 어떻게 소방서로 전달될 수 있을까요?
짜잔! 안전우체통!
우체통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 안전우체통은 안전제안함, 안전궁금함, 안전소통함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매월 1일 우체통을 어린이집, 유치원, 학교, 복지관 등에 비치할 건데요. 하고 싶은 이야기를 자유롭게 적어서 이 우체통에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안전우체통을 통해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안전휘날림 TV를 통해 방송해드리겠습니다.
너와 나의 연결 고리, 우리 안에 안전 우체통!
조회수 떨어져요. 그만!
죄송합니다. 안전을 위한 소통 우체통 정말 좋네요.
맞아요. 여러분의 이야기로 안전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세림씨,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한 사회적 거리두기 잘 실천하고 계신가요?
아, 그럼요. 2m 거리두기, 불필요한 외출 삼가하기, 타인을 배려하기 위한 마스크 착용, 그리고 또 외출 후에는 손 잘 씻고 기침할 때 옷소매 하기. 콜로 콜로.
오, 정말 잘 실천하고 계시네요. 칭찬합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운동으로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졌는데요. 세림 씨는 집에 계실 때 뭐 하세요?
저는 휘영 씨 생각하죠.
네? <laughs> 갑자기요?
농담이고, 저는 요리를 좋아해서 음식을 자주 해 먹어요. 근데 왜 물어보세요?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는 가운데 최근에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했거든요.
무슨 사고요?
울산에서 발생한 화재 사고예요. 두 형제가 새벽에 라면을 먹고 냄새를 없애기 위해 향을 피웠다가 화재가 발생해 인명피해로 이어진 너무나 슬픈 사고였습니다.
안타까운 일이 발생했습니다. 오늘 새벽 4시 5분쯤 울산시 동구의 한 아파트 13층에서 불이 나 집안에 있던 9살 동생이 숨지고 18살 형이 아파트에서 추락해 숨졌습니다. 식당을 운영하는 형제의 부모는 장사 준비를 위해 당시 집에 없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더 이상 이러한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주택에서 화재가 발생했을 때 행동 방법에 대해 알려드려야겠어요. 카페트에 불이 붙으면 매우 빠른 속도로 불이 번지게 돼서 아주 위험합니다. 카페트는 불이 빠르게 잘 붙는 합성 섬유로 만들어진 제품들이 많은데요. 이때 나오는 유독가스는 매우 위험해서 두 모금 이상 마시게 되면 불을 끄거나 대피도 하기 전에 쓰러질 수 있어요.
안전 휘날림!
휘날림! 안전 휘날림 구호는 안전을 지키기 위한 우리들의 약속입니다.
카페트에서 화재가 발생했을 때 성인과 어린이들을 위한 행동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성인의 경우에는 불을 끌 것인지 대피할 것인지 빠르게 판단해야 합니다. 불길이 천장까지 닿지 않는 작은 불이라면 소화기나 물을 이용해 신속하게 꺼주는 것이 중요해요. 하지만 불길이 커진다면 젖은 수건이나 손으로 코와 입을 막고 신속하게 밖으로 대피해주면 돼요.
어린이의 경우에는 소화기를 사용하기보다 불이 난 사실을 알리며 신속하게 대피하고 119에 신고해 주시는 것이 중요해요. 어린이들이 소화기를 사용하려고 우왕좌왕하는 도중에 유독가스를 마시게 되면 정말 위험해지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의 생명을 위해 대피가 중요합니다.
우리 어른들은 라이터나 양초 등 화기 취급 물품은 어린이 손이 닿지 않도록 잘 보관해 주시고 우리 어린이들은 불장난은 절대 하면 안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안전 휘날림!
휘날림!
한 가지 더 기억할 게 있어요. 화재가 발생했을 때 불을 꺼주는 소화기와 연기를 감지해 알려주는 주택화재 경보기는 화재 초기에 큰 역할을 해주므로 집에 꼭 설치한다는 거 기억해주세요. 그럼 소화기 사용 방법과 경보기 점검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게요.
첫 번째, 소화기를 가져와서 몸통을 단단히 잡고 안전핀을 뽑는다. 두 번째, 노즐을 잡고 불 쪽을 향해 가까이 이동한다. 세 번째, 손잡이를 꽉 움켜쥔다. 네 번째, 분말이 골고루 불을 덮을 수 있도록 쏜다.
첫 번째, 평상시 점검 방법은 동작 스위치를 꾹 누르면 적색 표시등이 켜지고 화재 발생 경보음이 울립니다. 두 번째, 화재 발생 시에도 적색 표시등이 켜지고 화재 발생 경보음을 울려 불이 난 걸 알려줍니다.
아참, 세림씨, 최근에 산불이 많이 발생하고 있어 피해가 크다고 해요.
네, 맞아요. 봄철은 건조하고 바람이 강해 특히 산불의 피해가 큰데요. 산불로부터 우리의 숲을 지키기 위한 몇 가지 방법 알려드릴게요. 첫째, 산림과 가까운 곳에서는 논 밭두렁을 태우거나 각종 쓰레기를 소각하면 산불로 번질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둘째, 입산 통제구역이나 폐쇄된 등산로는 출입을 자제하고 입산 시에는 라이터, 버너 등 인화성 물질은 휴대하면 안 돼요.
셋째, 산림 또는 산림과 가까운 곳에서는 담배를 피우거나 담배꽁초를 버리는 행위도 하면 안 돼요. 안전휘날림TV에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방송부터는 안전우체통에 넣어주신 여러분들의 이야기로 방송을 만들어 볼게요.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안전우체통 비치를 희망하시는 기관이나 시설에서는 음성소방서 예방안전과 880-0254로 연락주세요. 안전휘날림TV는 매월 첫째 주 금요일에 방송합니다. 많은 시청 바랄게요. 구독과 좋아요도 꾹꾹.
꾹꾹.
그럼 휘영과 안전휘날림TV 다음 시간에 만나요.
세림의 다음 시간에 만나요.
제발.
제발.
안전휘날림!
잠깐! 불나면 대피 먼저 화재 신고 119, 집집마다 구비해 화재 경보기.
소화기, 소화전, 심폐소생소소심, 국민안전 지킨다. 잊지 말고 기억해.
잊지 말고 기억해.